네, 아이폰 XR을 좀 사봤는데, 뭐 짧게 개봉했을 때 디바이스가 실제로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. 저는 일본에서 샀고요. 일본에 출장 갔는데 애플 스토어에 사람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마침 출시가 돼서 실물을 좀 봤는데, 실물 보고 계획이 없었는데 그냥 충동적으로 구매를 했어요. 예. 일단은 뭐 내용 구성품은 뭐 어느 국가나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. 그냥 예, 별다른 거 없고요. 스티커 역시 들어있습니다. 도대체 이걸 어디다 쓸지 모르겠어요. 스티커만 계속 모이고 있습니다. 그거 뭐 다른 거 없죠? 애플은 뭐 원래 케이스를 안 주죠. 예, 기본적으로 번들 케이스라도 하나 주면은 바로 사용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은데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. 케이스도 비싸게 팔아먹기 때문에. 예, 일단은 꺼내보죠. 예, 흰색 샀고요. 예, 이거 화이트입니다. 화이트. 네, 아이폰 10하고 좀 다른 게, 이게 XR 같은 경우는 실버 컬러가 아니고 화이트이기 때문에 색상이 굉장히 밝아요. 실버와 비교했을 때 색상이 굉장히 밝은 편입니다. 여기 옆에 이 부분이 이제 스테인리스가 아니고 알루미늄으로 보이고요. 예. 카메라는 싱글 렌즈입니다. 그리고 사이즈가 살짝 크죠? 예. 아주 살짝 큽니다. 사이즈가 뭐 6.1인치라고 하더군요. 그래서 아이폰 10이나 뭐 XS보다 0.3인치가 큰 거죠. 근데 0.3인치 큰 것 치고는 조금 더 큰 느낌입니다. 실제로 봤을 때. 예. 뭐 이거는 이제 비교를 해봐야 되겠는데, 아이폰 10이 있으니까 아이폰 10하고 좀 비교를 해보면 될 것 같아요. 예. 뭐 밖에 어댑터랑 뭐 이어폰 뭐 이런 거 들어있고요. 예, 뭐 케이블 뭐 똑같습니다. 아이폰 뭐 이거는 뭐 이제 구성품이나 이런 부분은 뭐 아이폰 맥스니 뭐 XS니 아이폰 10을 사도 그렇고 뭐 8을 사도 그렇고 똑같아요 다. 예, 폰만 바뀌고 패키지 거저 먹습니다. 예, 패키지 디자인 늘 똑같아요. 늘 이겁니다. 예, 살짝 엠보 처리가 돼 있죠. 이렇게 <clears throat> 디자인 날로 먹는 것 같아요 진짜. 예. 그리고 뭐 역시 뭐 각국의 언어들이 나오고요. 이게 이제 아이폰 XR과 좀 비교를, 아이폰 XS와 XR의 좀 차이점은 LED라는 거죠. LED, LCD 디스플레이. 예, OLED냐 뭐 LCD냐 뭐 그 차이인데, 이게 실제로 좀 보면 뭐 못 볼 정도다 어쩌다 뭐 그런 말이 많은데 뭐 그렇지 않습니다. 예, 사실은 보면 뭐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.
글씨나 뭐 이런 거 봤을 때 좀 보이시나요? 솔직히 저는 모르겠습니다. 이게 뭐 OLED인지 LCD인지. 예. OLED가 뭐 조금 더 뭐 밝다고 하고 뭐 예. 좀 뭐 고해상도 뭐 영상을 볼 때 뭐 좋다고 하는데, 사실 LCD가 뭐 아이폰 8까지도 LCD로 썼기 때문에 뭐 아이폰 8 유저분들은 전혀 불편함 없이 사용을 하실 것 같고, 아이폰 10과 좀 비교를 해보면 사이즈 차이가 좀 있습니다. 이게 6.1인치라 그런지 아이폰 XR을 뭐 사양만 좀 내리지 않고 디스플레이 사이즈를 조금 올린 건 뭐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. 이건 지금 아이폰 10이고요. 아이폰 XR입니다. 아이폰 XS와 XR과 아이폰 10의 차이는 이 정도 나고요. 사이즈 차이 좀 나죠? 예, 약간 플러스 느낌? 예. 그러니까 뭐 동일한 뭐 비슷한 사이즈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, 아이폰 맥스보다는 물론 작습니다. 일단 디스플레이 밝기 차이가 나는 건 이건 밝기 조정을 안 해서 그런 거고요. 해상도 차이만 보면은 요거는 제가 한번 비교를 위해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어우, 천둥이. 예, 일단 초기 세팅을 좀 해봤고요. 아이폰 XR의 초기 설정을 좀 끝마친 상태입니다. 그래서 잠깐 영상 킵했었고, 지금 보면 지금 똑같은 설정으로 디스플레이를 맞췄어요. 아이폰 10과 아이폰 XR. 예, 디스플레이를 동일한 설정으로 좀 해보겠습니다. 밝기도 한 중간 정도. 그리고 True Tone 둘 다 켜져 있죠. 예. 비교를 한번 해보면 아무래도 LCD와 요 OLED 요 차이라서 그런지 조금 노란빛을 많이 띠고 조금 밝은 편이에요. True Tone인데 불구하고. 이제 True Tone을 원래 켜주면 약간 화면이 웜해져요. 그런데 꺼주면 화면이 좀 약간 푸른빛이 돌죠. 요건 켜주면 다르지요? 다르죠? 예. 그러니까 지금 동일한 조건을 봤을 때 OLED가 조금 더 밝다고 해야 되나? 약간 그런 느낌을 좀 받을 수 있고, 뭐 해상도는 글쎄요, 해상도 차이는 잘 모르겠습니다. 예. <clears throat> 그래서 요 차이는 이 정도 있고요. 요 베젤 부분에 대한 차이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 안 바꿨구나. 그래서 베젤 부분 보면 보이시나요? 베젤이 아이폰 10이 조금 더 얇아요. 아이폰 XS와 10은 이제 같다고 보고요. 보면 뭐 아이폰 XR은 뭐 태평양 베젤이네 뭐 그런 얘기가 있는데 <laughs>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, 사이드 베젤은 어떻게 보면 아이폰 8보다도 좀 두껍지 않나, 약간 그런 정도로 보입니다. 예. 그래서 사이즈가 좀 커졌는데, 이제 인치가 커지면서 사이즈도 커졌죠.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한 두께가 좀 두껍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이제 그 디스플레이 사이즈를 키우는 만큼이 커진 게 아니고 조금 더 커진 것 같아요. 이 부분에 대한 이제 리스가 생기니까. 그래서 이 정도 비교가 될 것 같고요. 후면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이폰 10과 좀 비교를 해보면 아이폰 XR은 이제 화이트 톤, 이제 실버는 출시되지 않았고 화이트로 출시됐죠. 조금 더 캐주얼한 컬러라고 생각이 돼요. 근데 조금 더 고급스러운 면을 강조했던 그 아이폰 10 같은 경우는 실버와 사이드에 스테인레스가 적용이 됐었고요. 그리고 아이폰 XR은 알루미늄의 매트한 재질의 알루미늄하고 뒷면에 화이트 글라스 적용이 됐습니다. 카툭튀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예, 튀어나온 것도 비슷한데 아무래도 이게 좀 작다 보니까 조금 더 튀어나온 느낌이 있어요. 그러니까 카메라가 작은데 높이가 동일하니까 더 튀어나와 보이는 거죠. 뭐 케이스를 보통 씌우면 이제 카툭튀는 별 크게 의미가 없기 때문에 예, 괜찮을 것 같고, 개인적으로 이제 실버 톤도 이쁜데 화이트 톤이 이뻐서 샀어요. 예, 화이트가 정말 좀 쨍한 화이트거든요. 그러니까 아이폰 4S 뭐 그 시절에 나왔던 그 화이트 컬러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. 옆면에 실버도 상당히 밝아요. 아이폰 XS 맥스와 좀 비교했을 때는 좀 작고 아이폰 10보다는 크죠. 그 중간에 그 밸런스를 맞춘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면 아이폰 XS 맥스 골드고요. 아이폰 XR은 6.1인치, 6.5인치, 5.8인치입니다. 그러니까 세 개 다 화면은 상당히 큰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5.8인치도 사용하는데 뭐 불편함은 없었거든요. 근데 아이폰 XS 맥스 같은 경우는 더 커서 시원시원하긴 한데 뭐라고 해야 되나, 좀 사용하기 조금 불편한 점이 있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 크다 보니까 뭐 버튼 누를 때 좀 불편하다든지, 버튼이 좀 높이 있어서 좀 누르는데 좀 불편하다든지, 뭐 주머니에 넣었을 때 뭐 바지가 자꾸 처진다든지 뭐 그런 것들. 예. 물론 뭐 XR도 좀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겠죠. 그런데 아무래도 요 그립을 했을 때 요 바닥 높이와 이 버튼부 높이가 되게 다르지 않습니까? 이렇게 이게 낮을수록 좀 편한 것 같아요. 예, 손이 좀 작은 사람일수록. 저는 손이 뭐 두꺼운데 그래도 긴 편이 아니라서 아이폰 X은 버튼 누르기가 좀 쉬웠는데 XS Max는 버튼 누르기가 조금 어려웠거든요. 그러니까 상당히 위를 잡고 버튼을 눌러줘야 좀 자연스럽게 눌리는 그랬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 세 가지 사이즈를 보고 자신에게 맞는 폰을 선택하면 될 것 같아요. 뭐 XS와 뭐 XR, Max 모두 다 출시가 됐으니까 아무래도 취향에 맞게 선택하라는 뭐 그런 애플의 전략인 것 같습니다. 좀 보급형 XR이 한번 지금 유심 껴서 한번 써보고 어떨지 궁금해요. 한번 사용을 해보고 또 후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